조희대 대법원장이 직접 입장문을 내면서 상황이 더 커지고 있네요. 그는 이재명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사건과 관련해서 한덕수 전 총리나 다른 외부 인사와 만난 적도 논의한 적도 없다고 단호히 선을 그었다고 해요. 결국 민주당이 제기했던 의혹을 정면으로 부인한 거죠. 그러면서 사법부는 독립적으로 움직이고 외압이나 개입 없이 사건을 공정하게 처리하겠다는 점을 다시 강조했다네요. 그런데도 조국 혁신당은 더 강하게 나오고 있어요. 조국 위원장이 조희대 없는 대법원을 만들겠다며 탄핵 소추안 추진을 공식화했다는군요. 이건 단순한 비판을 넘어서 사법개혁 드라이브를 본격적으로 걸겠다는 뜻 같아요. 여기서 궁금해지는 게 과연 국회가 실제로 탄핵 절차를 밟을 수 있을까요? 또 국민들이 이런 움직임을 어떻게 받아들일지도 큰 변수겠지요. 한편으로는 다른 쪽에서도 파장이 있네요. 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대통령실 강유정 대변인의 속기록 수정 문제를 거론하면서 즉각 해임을 촉구했다는 거예요. 대법원 논란과 별개지만 결국 이 모든 게 정치적 중립성과 공직, 사회 기강 문제로 연결되다 보니 사회적 논쟁이 겹겹이 쌓이는 분위기네요. 결국 지금 상황은 사법부의 독립성과 정치적 신뢰가 시험대에 오른 모습인데요. 혹시 이런 논란이 길어지면 국민들 입장에서는 법원의 판단을 믿을 수 있을까? 아니면 정치 싸움의 일부로 보게 될까? 이런 부분이 제일 걱정되는 지점이네요. 오늘은 참 생각할 거리가 많아지네요. 분위기가 무겁지만 그래도 서로 지켜야 할 선은 지켜주는 사회가 되면 좋겠네요. 훈훈하게 마무리되길 바라네요.